어느새 겨울방학입니다. 겨울방학을 맞이하여 참가하게 된 동계 경찰 캠프. 경찰 가족들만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이번에 운 좋게 당첨되어서 다녀왔습니다. 다양한 체험이 펼쳐질 경찰 캠프 함께 가시죠. 먼저 첫날 체험한 체험은 심폐소생술 씨피알 체험이었습니다. 정확한 방법을 알아야 유사시에 실천할 수 있는 중요한 교육이죠. 인공호흡도 씨피알도 아이들이 아주 열심히 따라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체험은 호신술 체험이었는데요. 일단 몸을 가볍게 풀고 실생활에 적용 가능한 범위에서 누군가에게 붙잡혔을 때 빠져나오는 방법 위주로 배워보았습니다. 또한 경찰이 사용하는 삼 단봉 사용법도 함께 체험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밖으로 나가서 경찰용 드론을 시연하는 걸 구경했는데요. 경찰용 드론은 그 크기와 조종 규모가 커서 매우 신기했습니다. 저녁 식사 전에 틈이 나면 체육관에서 배드민턴도 칠 수 있었어요.
뭐였습니까? 승리.
누나가 못했어요.
아, 누나 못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밤에는 경찰 악대가 준비한 공연도 보았는데요. 연주 실력이 상당히 수준급이었습니다. 다양한 곡을 연주해 주셨는데 모두들 너무 즐겁게 공연을 즐겼습니다. 열심히 응원해주는 사람에게는 소정의 선물도 주셨는데 바로 우리 아이들이 그 선물을 받았네요. 다음날 참여한 첫 번째 체험은 시뮬레이션 사격 체험입니다. 시뮬레이션용 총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교육을 받고 자세는 어설프지만 열심히 사격 체험에 참여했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좀 어렵더라고요. 아이들도 저도 거의 맞추지 못했어요. 역시 경험 많은 아빠가 잘 맞춰주어서 기록을 갱신했네요. 이곳 경찰 인재교육원에는 역사관과 안보역사실 등 경찰 관련 역사적인 전시관도 마련되어 있었는데요. 그것도 둘러보았고요. 이동 중에 우연히 경찰견을 만났습니다. 물론 훈련이 되어 있어서 위험하진 않았지만 아이들은 커다란 개가 무섭지도 않은지 다가와서 사진 촬영도 했습니다. 참 잘생겼죠? 다음 체험은 경찰견 훈련 관람 체험입니다. 아이들의 관심이 갈 수밖에 없는 체험이라 관람 인원이 많았는데요. 경찰견이 어떻게 냄새로 폭발물이나 증거물을 찾도록 훈련받았는지 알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곳 경찰인재교육원은 여러 가지 경찰 교육에 필요한 것들이 있는 곳인데요. 과거 사용했던 경찰용 헬리콥터도 직접 타고 내부를 볼 수 있습니다. 그냥 봐도 엄청 복잡하죠? 아이는 조종기를 잡기만 해도 즐거운가 봅니다. 다음 체험은 수사연구원 견학이었는데요. 과학수사를 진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직접 설명을 들을 수 있었어요. 범인의 자취 등의 증거를 입수하는 방법이라든지, 빛의 원리로 위조물을 찾아내는 방법이라든지, 증거를 채집하기 위해 전문가들이 사건의 진실을 찾아내기 위해 진행하는 다양한 과학수사의 과정과 원리를 직접 볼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참여한 것은 경찰차 운전 시뮬레이터 체험이었습니다. 현실감 넘치는 운전 모드와 차량과 동일하게 세팅된 상황에서 아이들은 실감나는 경찰차 운전 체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무전기로 앞차에게 안내도 하고 말이죠. 그렇게 이박 삼일의 즐거운 경찰 캠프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 아이들과 눈썰매장을 들렀는데요. 무봉산 청소년 수련원의 눈썰매장. 최근에 찾아보기 어려운 눈썰매장인데요. 이곳은 로프도 길고 관리도 잘 되어 있었으며 중간에 안전관리도 잘해주셔서 아이들이 신나게 눈썰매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타고 타고 또 타고를 하염없이 반복해서 타네요. 몇 번을 타도 질리지 않는지 아이들은 그렇게 몇 시간 동안 눈썰매를 타고 실컷 놀았답니다. 이렇게 겨울방학을 알차게 시작하며 오늘의 현장학습 마치겠습니다.